야핫! 개멀어. 안 맞아. 너무 멀어. 핫! 오케이! 예측샷! 안녕하세요, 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laughs> 무기밀매 리뷰. 자, 이동식 작전 숨겨진 자금, 드디어 APC 미션입니다. 드디어 APC를 할인받을 수 있어요. 아, 좋아요. 자, 지금 제가 이거 연구도 다음 거가 APC 미사일 다는 거거든요. 타이밍도 좋아요. 자, 자러 가시는 분은 안녕히 주무시고요. 이거 어려움 해주고 좋아요. 다 장착하고 출발합시다. 자, 여긴 또 어디야? 뭐야? 여기 어디죠? 아, 그냥 여기 올라가면, 잠깐만, 여기 기다려봐.
여기가 훈련장이.
기다려봐.
왜?
여기서 기다려.
카고밥으로 설마 떨궈주니?
오!
Holy Jesus.
야, 잠깐만, 쟤네 운전 겁나 못하는데?
근데 운전 왜 줬다고죠? 아, 운전 뭐냐?
설마 물에 떨구나요? 저기요. 예? 아저씨!
물에 떨구죠, 당연히.
수륙양용이라고 그냥 물에 담궈버리시면은, 아니, 수륙양용이라도 그냥 물에 담그시면 안 되죠, 아저씨.
와, 와, 개구린 줄.
아니, 이거 참.
아, 오른쪽에 타시죠.
네, 가시죠. 아까 너무하시네. 확 터트려볼라. 오.
체력 다른 거 봐라, 이 새끼들.
아까 부딪혔어, 심지어. 오다가 나무에 저 전봇대 부딪혔어.
어이, 쓰레기 자식들이 그냥.
자, 저기 조금 멀리 있네. 자, 이건 좌초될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파란 파티.
왜냐면 이거는 수륙 양용이기 때문에 물에서도 갈 수 있고 땅에서도 갈 수 있고 바위에 걸려도 빠져나올 수 있다는 거죠. 빠세이야, 빠세이야. 화력 좋아. 이걸 미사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 야, 가자 가자 가자. 오른쪽 틀어, 이쪽으로. 저쪽 가자. 야, 이게 수륙양용 그 블레이저 아쿠아랑 테크니컬 아쿠아 나온 뒤로 얘네가 뭘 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GTA4 때가 생각난 거야. 아, <laughs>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하다가 딱 생각나가지고 그래, GTA4 그 확장팩에 나왔던 이 APC 이거를 수륙양용으로 만들자 딱 한 거야. 마침 또 이게 현실에도 있거든, 이런 게. 그래가지고 이걸 딱 한 거지. 절대로 얘네가 그 새로운 아이디어를 뽑아낸 게 아니야.
개꿀.
그냥 우려먹기 한 거야.
<laughs>
<laughs>
결국 있는 거.
개멀어. 그리고
개봐라.
GTA4 때는 탱크가 없었는데 그 GTA 그 산안드레스 때 있었죠. 안녕.
왜 드론 영상을 보내죠? 저기요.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laughs> 자, 이렇게 카고밥도 있고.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수중호흡기까지 숙여야 돼 여기서? 가자 기규야. 때가 됐다. 뭐야?
근데 이미 들켰어.
안녕 얘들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이미 들켰어.
내가 겁나 싸댔거든. <laughs> 가자! 우후!
어, 여기 섬이다.
아니야, 그냥 가. 바다로 가.
그래.
그게 더 오래 걸릴 것 같아. 언덕이라서. 호! 오! 호! 얍! 야핫! 개멀어. 안 맞아. 너무 멀어. 핫! 오케이! 예측샷!
아, 너
보트. 보트 잡고 가자. 보트 잡고 가자. 팝! 풋! 풋! 뭐야 넌? 아야, 너무 낮아. 가만 있어줄래? 오케이. 몸샷. 보트가 안 보인다. 오, 뭐야? 야, 보트 올라갔어.
어디?
이 위에 올라갔어.
그러네?
<laughs> 오케이, 다 쓸어간다. 다 쓸어간다.
패키지 하나는 밑에 있네.
둘 다 밑에 있어. 우선 내가 잠수할게.
잘가.
오케이. 헛! 수중호흡기 사용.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설마 둘 다 물속에 있나?
아니, 하나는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둘 다 여기 있어. 왜냐면은 내가 같은 위치, 같은 높이에 있다가 나왔거든. 여기서. 내가 우선 너 공중하고 있어. 내가 대공 그만 올라가서 대공 마저 할게. 나왔다.
이미 나 여기 있는데?
나왔다. 이제 너 잠수해.
내가 잠수하라고?
둘 다 물속에 있어 지금.
튀어!
물 갔다 와.
응? 찾았어.
오케이, 먹고 와. 내가 경계 중이다. 이쪽이다 이 자식들아.
이쪽이다! 일로 와라! 근데 겁나 평화로워. 오케이, 헬기 땄고요.
어, 나 쏘고 있어.
죽였어. 괜찮아. 걱정 마. 이제 운전해줘. 가자! 넌 진짜 군인 같다잉.
<laughs>
<laughs> 빨리 가라앉으라고 또 쏴줌.
그렇게 맞췄으니까.
헬기가 오는구만. 자, 야, 바로 위에야. 바로 위에야, 여기. 헬기가 오면은 뽕 뽕 뽕.
앞에 보트.
오케이. 오케이. 조준 발사. 안다. 너무 멀어. 근데 APC 포탄이 원래 이렇게 느렸냐? 죽였다. 오! 헬기 또 오네. 필요 없어. 그냥 가자. 애들 겁나 못한다. <laughs> 이거 AI가 너무 안 좋다.
왼쪽.
쏘고 있어. 헛! 아이, 겁나 안 맞네. 아씨, 그냥 가. 헬기다. 각도 나온다, 이 자식아. 아, 여기로 올라온 다음에 가라는 거였어? 가자, 가자, 가자. 일로 가게? 오케이, 고. 지름길 good.
어.
뭐야. 야, 각이 안 나와. 나 지금, 오케이. 하나 나왔어. 오케이, 좋아요. 다음 거! 안 나왔다. 뭐야, 이건 또. 헛! 안 보이지만 맞춘다! 예!
예.
자, 다음 놈 와라.
앞에 있다.
다음 놈 와라.
앞에 있다.
다음 놈 와라.
걔 아니다.
후!
이시민이다.
맞췄다 그래도. 화세! 화색이! 아, 잠깐만. 갑자기 틀어버리면 내가 못 맞추잖아요. 잘했어요.
<laughs> 개꿀.
와우. 기스도 안 나지. 어딜 쫓아와? 예. 어디 가요? 오케이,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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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지름길.
이거 이쪽이 좋은 것 같아. 가자.
가자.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좋아요.
가자.
오케이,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평지 가고 고지다.
고지다. 고지를 점령했다.
이제 내려가자. 후후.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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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오케이, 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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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
우! 뻥이?
주유소, 아다다다다다, 예, 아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
앞으로.
이거 설마 쟤네들 죽이면 실패하나? 하겠지? <laughs> 아니야.
<laughs> 한번 해볼까? 나비.
자, 이것도 반납하러 왔습니다. 연체 안 됐어요. 연체를 안 돼도 되죠?
게이드.
오케이. 자, 이렇게 APC 할인받는 임무 완료했습니다. 아, 좋아요. 이것도 이거 뭐 이걸로 받는 건 중요하지 않죠. 어차피 이거 돼가지고 할인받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할인이 됐는지 보여드리고 이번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거 우려먹을 거 겁나 많을 것 같은데. 돈 퍼시발? <laughs> 자, 계속하게 해주고 빠르게 하자, 빠르게. 자, 이제 할인된 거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벙커에서 연구 중인 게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지금 APC의 미사일 다는 개조가 지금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조금만 기다렸다가 나중에 업그레이드 전부 연구 끝내고 나서 한 번에 싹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그리고 그 연구는 따로 그 다른 영상에서 또 말씀드릴 건데 그 연구들은 순서가 랜덤입니다. 랜덤이라서 저도 다음에 뭐가 될지 몰라요. 처음에 뭔지 모르고. 자, 지금 하다가 GTA 튕겼는데 자, 바로 가격 보여드리겠습니다. APC 어? 예?
설마 다시 해야 되나요?
네. 네, 어쨌든 뭐 거래 가격은 232만 5천 달러고요.
안 해.
저는 다시 한번 깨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안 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뭐야, 후라 형 왜 열로?